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에서도 정부 과천종합청사입니다. 정부과천종합청사역 2번 출구 주변입니다. 이렇게 정부 종합청사가 쭉 보입니다. 너무나 아름다운 지역이죠. 자, 이 정부 과천정사역에 얼마나 많은 쓰레기가 있을까 이렇게 지금 막혀 있는데요. 한번 주변을 보겠습니다. 자, TD 암행어사가 주변을 본 결과 역시 어김없이 이렇게 담배 꽁초와 담배각이 있습니다. 왜 우리가 성기능 장애가 일어날까요? 바로 이런 문제들입니다. 자, 이 주변에 이런 쓰레기가 없으면 우리 성기능 장애가 일어나지 않죠. 자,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지금 빨리빨리 움직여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지금 엄청 추운데요, 날씨가. 자, 여기 또 있어요. 또 낙엽 속에 이렇게 쓰레기 버리면요, 특히 담배꽁초 버리면 큰일 나죠. 큰일 납니다. 이 낙엽 속에 이 살아있는 담배꽁초, 예, 담배꽁초 보이죠? 자, 이 낙엽 속에 살아있는 담배꽁초를 버리면 어떻게 되죠? 예, 불이 나고 이 나무는 다 죽고요. 정부 종합청사, 저 해가 보고 있습니다. 종합청사는 전부 다 불덩어리가 될 수밖에 없죠. 자, 이렇게 많은 쓰레기들이 또 있습니다. 자, 이렇게 버려요. 이걸 왜 이렇게 버릴까요? 예, 우리 심장병이 걸리고 암이 걸리는 이유, 정부가 책임져야 될 것 같아요. 자, 보세요. 자, 이거 쓸만한 우산들 이렇게 다 버렸습니다. 담배꽁초도 계속 줄비하죠. 자, 이 지역에 불이 난다면 이 지역의 주범은 바로 저 담배꽁초들입니다. 자, 살아있는 담배꽁초가 여기 눈에 보이고 있어요, 지금. 예, 누군가가 살아있는 담배꽁초 버렸죠. 자, 그렇다면 불이 날 수밖에 없는 현실, 정말 심각합니다. 자, 또 반대편, 저쪽 반대편 저 쓰레기 보이죠? 자, 이 지역에 과연 담배꽁초 때문에 대기오염이 일어날 수밖에 없죠. 자, 대기오염의 주범은 바로 인간입니다. 인간. 인간에 의해서 인류가 멸망을 당하는 거죠. 자, 여기는 현장입니다. 현장. 자, 이 현장 앞에 이런 쓰레기들 있으면 안 되겠죠. 자, 방금 지금 누군가 마신 음료수, 예, 커피가 여기 있습니다. 그리고 이 현장 앞에 주변은 더더욱 조심해야 되죠. 담배꽁초, 살아있는 담배꽁초들이 또 있습니다. 바로 여기는 현장 앞입니다. 주셔야 됩니다. 현장 앞이에요. 절대로 지켜야 될 심각성이 이곳에도 있습니다. 자, 또 다른 지역을 보겠습니다.
자, 여기는 또 버스 정거장 쪽인데요. 과천정부종합청사 정거장입니다. 과연 이 나무에 담배꽁초 안 버렸을까요? 예, 쓰레기 안 버렸을까요? 예, 여기도 있습니다. 지금 이렇게 있습니다. 예, 보이죠? 예. 이 나무에 이렇게 담배꽁초 버리면요, 이 나무는 결국 죽습니다. 자, 이런 심각한 현실들이 이곳에 있습니다. 여기는 정부 과천 종합청사입니다. 정부 과천 종합청사. 자, 있을까요? 없을까요? 예, 있습니다. 여기도 살아있는 담배꽁초죠? 예, 이렇게 플라스틱 마구 버립니다. 자, 예, 보약은 먹었는데, 본인의 보약은 먹었어요. 보약은 먹었는데 이 자연은 보약을 안 주고 이렇게 쓰레기를 주면 되겠습니까? 자연은 보약을 안 주고 쓰레기를 주고 이렇게 담배꽁초 버렸습니다. 자, 여기는 지구에서도 한국에서도 정부 종합청사 과천입니다. 과천시장은 벌금 100개 정도 오늘 기후위기 대응을 위한 쓰레기 줍기 운동을 했습니다. 한 개에 10만원 벌금이죠. 10개 100만원, 100개니까 1000만원. 과천시장은 1000만원 벌금형에 선고한다. 이의가 있으시면 TD 인증서를 과천시민이 가지고 있는 보유하고 있는 TD 인증서를 제출하면 용서의 여지는 있으나 없다면 1000만원 과천시장은 지급할 수 있도록 해야 한다. 1000만원 선고합니다.